저게 뭔지 아시겠습니까?
스마트폰? 반도체?
메인보드인가?
그냥 메인보드가 아닌 미국의 사과사 최초의 컴퓨터 메인보드입니다.
아오.
자, 메인보드는 각종 피씨 부품 중에 이제 핵심적인 기능을 모아둔 그런 기판을 뜻하는 판인데요.
나 저거 있었는데.
예, 있었다고요?
네.
사과사 최초의 메인보드가 있었다고?
우리 집에 그때 컴퓨터가 있었어요.
저거 보드 한 판만 있어도 프리 안 해도 됐어.
지금부터 그러면 제가 하는 얘기를 듣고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
응. 그래. 워낙에 또 눈물이 많으시니까 또 울지 마시고 좀 들어보세요.
예, 저 냅킨이라도 좀 갖다 드렸으면 좋겠고요.
아, 나 이거 진짜 쌌으면 좋겠다.
대부분의 개인용 컴퓨터들이 직접 조립해야 하는 조립식 세트로 판매가 되던 시절, 사과사를 창업한 스티브 잡스와 스티브 워즈니악은 천구백칠십육 년 완벽하게 조립된 이 메인보드를 제공해 개인용 컴퓨터 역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는데요. 당시 약 육백육십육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칠십오만 원에 백칠십오 대가 판매된 것으로 최초의 모델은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요.
그런데
바로 이 컴퓨터의 메인보드가 어. 지난 이천십육 년 팔월 경매에 나왔습니다.
아, 얘기하지 마.
특히나 이 메인보드는 스티브 잡스가 스타트업 시절에 직접 납땜을 한 것으로 알려져서 또 화제가 됐었죠.
잡스가 나 때문에 했대요.
잡스의 손이 닿은 제품입니다.
야, 이거
한 기자님, 본인의 손으로 얼마를 버렸을까요? 예상해 보시죠.
그래.
네.
아, 나.
당신이 놓친 금액. 땅땅땅 따당 땅 따당.
무려 팔십일만 오천 달러, 한화로 약 구억 원이 넘는 돈에 최종 낙찰이 됐다고 합니다.
아니,
아이고 세상에. 아이고 세상에.
구억은 아닐 거야.
한 기자님이 이제 수억을 버리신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.
구억은 아닐. 음, 그래요.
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너무 희귀하기 때문에 내 손에 넣기에는 너무 현실성이 없다 싶은 분들, 자, 한 집 걸로 하나씩은 있다는 사과사 휴대폰, 바로 이게, 이게 보물이 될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.
이거 꽤 오래 갖고 있었는데.
어, 어.
자, 십 년 전 출시된 일 세대 사과폰은 출시 당시 판매가가 오백구십구 달러, 한화 약 육십팔만 원 정도였죠. 그런데 말이죠.
그런데
작년 말 미국의 한 경매 사이트에서는 이 미개봉 일 세대 사과폰이 무려 한화 약 이천육백만 원을 호가했다고 합니다. 십 년.
저것도 버렸습니다.
뭐 이젠 놀랍지가 않습니다. 돈 되는 건 다 버리는 걸로.
자, 휴대전화 버렸어요.
네.
상자, 상자 남아있습니까?
상자를 더 빨리 버렸겠지.
상자 산, 산날 버렸지, 상자는.
그럼.
아, 안타깝습니다.
왜요? 상자도 팔려요?
들어있지도 않은 빈 상자까지 경매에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
진짜?
한 경매 사이트에서는 사과폰 육, 이거는 많이들 버렸을 거예요. 최근에 빈 중고 케이스가 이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
아, 웬일이야?